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해랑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에 그 디빌론에서 나온 디디백에 대해서 그 작업 영상과 그리고 이제 조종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렸었는데, 아, 이번 영상은 그 디디백하고 이제 동급이라고 할 수 있는 캐터필러에서 나온 D5K, 이건 파이브케이 중에서 가장 구형이에요. 이제 K 시리즈로 해가지고 이거 다음에 D5K 투가 나왔고, 이제 지금은 이름도 바뀌었죠. 이제 파이브케이로 가는 게 아니고 디 쓰리로 바뀌었습니다, 이름이. 그래가지고 D5K 장비에 대해서 내나 이제 디 쓰리나 지금 바뀐 신형 장비나 이 차나 크기나 그런 건 비슷해요. 근데 이제 엔진 마력수하고 이제 배기량, 다음에 이제 실내가 좀 바뀌긴 했는데, 그래도 지금 제일 많이 돌아다니는 차가 이 D5K니까 이 차에 대해서 제가 외관하고 그 이제 실내 조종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외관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디디백보다는 조금 작게 보여요. 작게 보이는 게 아니라 좀 작아요. 이게 이게 살짝 작고, 지금 이게 삽인데 지금 이 차는 지금 여 밑에 장삽하고 기삽을 이번에 새 걸로 다 교체를 해왔기 때문에 조금 이제 높이는 더 높게 보이는데, 삽은 그렇게 크게 차이는 안 나는데 폭, 이제 폭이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가 이게 더 좁습니다. 이게 삼 미터 십이인가 기거든요, 차 폭이. 이제 그런 적이고, 이제 탑 같은 경우 저기하고 이게 이제 본, 좀 많이 차이 나는 게 이 본넷, 본넷이 디디백은 앞으로 좀 숙여졌는데 이건 거의 직, 직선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비스듬히 떨어지는 형태로 돼 있고, 다음에 이런 뭐 이 실린더는 거의 비슷합니다. 이제 이 센터볼, 그다음에 이제 센터 프레임 이제 뒤로 이렇게 쭉 가는 거 이런 식으로 하고, 이게 앵글 실린더 쭉 따라오면은 이게 블레이드, 이게 삽 올렸다 내렸다 하는 실린더고, 이 앵글 실린더가 이 삽을 좌우로 이제 앵글 잡을 때 쓰는 거, 꺾이는 거고, 요게 틸트, 삽이 좌측 우측이 밑으로, 좌측이나 좌측이 밑으로 가든 우측이 밑으로 가든 그런 식으로 할 때 작용하는 거, 이제 그 실린더입니다. 모양 이거 형태는 거의 도저들이 이 소형, 이게 디 식스급까지가 소형 도저거든요. 비슷합니다. 비슷하고 뭐 하부도 저기 하고, 그다음에 전체적으로 제가 한번 살짝만 돌려 드려 볼게요. 그 차하고 비교를 한번 해 보시라고. 자, 이게 이제 D5K의 니퍼입니다. 이게 캐터필라에서 나오는 니퍼는 이런 식으로 이 실린더 부분이 좀 더 서 있죠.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좀 디디백보다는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올라가 있고, 제가 디디백 할 때 그 디디백의 이 니퍼가 더 크다, 좀 큰 것 같다 그랬는데 또 이걸 보니까 그렇지도 않은 것 같아요. 캐터 것도 뭐 짱짱하니 야무지고 잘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고, 이 Caterpillar D5K나 뭐 D3K, D4K는 메인 스위치가 여기가 달려 있어요. 여기에 제가 아까 잠깐 장비 이동하느라고 메인 스위치 이렇게 넣은 상태거든요. 이게 on 상태고, 여기에서 이렇게 하면은 이게 이제 모든 도저의 전원을 다 끄는 거예요. 이게 이따 혹시 켤 줄 모르니까 일단 on으로 해 놓을게요. 뚜껑을 닫아 놓고, 제가 나중에 시간 있을 때 이 각 도저 이 외관, 예를 들어서 뭐 이게 슈판이고 슈팁, 다음에 뭐 아이들, 다음에 sprocket, segment, 다음에 상부로라 하부로라 그런 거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왜냐하면은 이제 처음 장비 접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기본 명칭은 알고 계셔야 하니까 제가 그건 나중에 시간이 되면은 한번 영상을 한번 만들어서 한번 올리겠습니다. 자, 캐터 장비들은 이 여기에 이런 식으로 딱 당기게 돼 있어요. 그럼 이게 도어가 열리는데 디디백이 여기까지밖에 안 열렸잖아요. 캐터 장비는 뒤로 완전히 젖혀집니다. 자, 제가 내려가서 한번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완전히 이렇게 젖혀지고, 여기에 후크가 있어요. 여기 그래갖고 딱 걸립니다. 그래서 이게 고정이 돼서 안 열리는 거예요. 고정. 그러면은 이 캐치를 이렇게 당기면 이게 되고, 이게 뭐 장단은 없어요. 디디백이나 이게 뭐 많이 열리고 안 열리고 이 차이가. 왜냐면은 예전 같으면은 에어컨이 없고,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여름에 더웁고 하니까 뭐 문을 좀 열고 작업을 하고 그럴 수는 있겠는데, 요즘 뭐 에어컨 상태들이 너무 좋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도 거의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문 열고 작업할 일이 없어요. 없기 때문에 그 디디백이나 이, 이 차나 이 캐치가 뭐 활짝 제껴지고 덜 제껴지고, 그것은 문이 열, 덜 열린다, 뭐 더 열린다, 서로 뭐 그런 비교점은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어, 쓰리케이나 뭐 이거 조종 방법 똑같다고 하지만 제가 다시 한번 또 그 영상을 안 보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이제 캐터 장비, 캐터 소형급 장비는 거의 이거하고 똑같다 생각하시고 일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중에 현장으로 혹시 가더라도. 자, 지금 이게 정면 모습입니다. 정면. 그 디디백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죠. 이건 샘플이잖아요. 그냥 뭐 게이지 세 개. 근데 이제 지금 나오는 차들, 이 디 쓰리로 나오는 차는 여기에 이 모니터가 있어요. 후방 카메라, 다음에 차량 점검 뭐 다 들어가 이제 할 수 있는 거, 그런 게 있고, 이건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구형이니까 이해하시고, 송풍구가 이런 식으로 있고, 에어컨 송풍구, 히터 송풍구가 위에도 있습니다. 위에도 여기 보시면 있고, 다음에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디셀레이터, 이건 똑같죠. 디디백이나 모든 차들이 거의 똑같습니다. 요즘은 브레이크가 없어요. 옛날에 얘가 구, 옛날 초창기 구십 년대 나온 차들은 얘가 브레이크가 있는 차들도 있었는데 이건 없고, 자, 이쪽 오시면은 왼쪽 이게 이제 전진, 후진, 왼쪽, 오른쪽, 이제 방향 전환하는 거. 그리고 이게 조그 셔틀. 이건 제가 이따 시동 걸고 설명을 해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오른쪽 이쪽을 보시면은, 자, 이것도 그냥 똑같습니다. 이쪽으로 누르면은 삽이 내려가요. 자, 당기면은 삽이 이렇게 올라오고, 이게 아까 제가 그 저쪽 실린더 하나 있는 거, 그게 틸트, 이쪽으로 이렇게 하면은 삽이 이쪽으로, 다음에 반대로 이쪽으로 하면은 반대편으로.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앵글이 있잖아요. 아, 앵글을 하나 <laughs> 죄송합니다. 이게 어, 앵글 조그 셔틀, 이게 저게요, 버튼. 잘 보이실런가 몰라도 이렇게 돌리면 돌아갑니다. 예. 이것도 제가 시동을, 이 차는 어차피 제가 타는 차니까 시동을 걸어서 설명을 해 드릴게요. 그리고 키박스는 여기에 있습니다.
그 디디백은 이쪽 편이 있었잖아요. 근데 캣 장비들은 거의 이렇게 앞에 있어요. 자, 그리고 이쪽에 이제 있는 버튼들이 있는데, 이게 파킹 브레이크, 일명 뭐 사이드 브레이크라고 하죠. 이게 지금 잠긴 거예요. 풀을 때는 이렇게 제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게 잠긴 거. 다음에 이게 토끼 거북이. 이게 엔진 알피엠 최저속으로 놓은 거고, 이쪽으로 이렇게 돌리면은 토끼 최고속으로 알피엠이 이제 올라가는 거죠. 여기 중간에도 놓을 수 있고, 틱틱 소리 나죠. 이게 이게 딱 걸리는 거죠. 딱딱 걸려 거기서 알피엠이 조정이 돼요. 뭐 라이트, 저기 윈도우 브러쉬, 삽 잡아주는 거, 다음에 이게 이제 그 엔진 이게 에코 모드 좀 본따서 한 건데, 이건 실질적으로 거의 필요가 없어요. 기름 먹는 양이나 저기이기 때문에 거의 사용을 안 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제가 이제 조정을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바로 이렇게 버튼이 이렇게 있죠. 이게 뭐냐, 뒤에 니퍼, 저 뒤에 갈고리 같은 거 니퍼 있었죠? 그거, 그게 이게 지금 주-, 그것도 니퍼다. 예를 들어서 이게 가운데에 딱 있어요. 그래 이쪽으로 이렇게 하면은 니퍼가 올라오는 거예요. 반대로 이렇게 이쪽으로 지금 보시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제끼면 올라오는 거고, 니퍼가 위로 쭉 올라와요. 이제 전기질 하다가 이제 단단한 흙들 작업하다가 다 됐다 하면 올리는 거고, 이제 이걸로 이런 식으로 밀어서 니퍼를 내려가지고 아마 전기, 전기질 하는 거랑 똑같아요. 이제 그 단단하고 뭐 풍황 같은 거 그런 거 작업할 때. 근데 항상 니퍼 작업은 한, 한꺼번에 밑들이 끝들이까지 다 내리고 하면 안 돼요. 처음에 바닥에다 딱 대고 그 이제 뒤에 보면 된 느낌이 나오거든요. 그러면서 앞으로 살짝씩 가면서 조금씩 밀어 미-, 넣으면서 가야 돼요. 벨트도 한 번에 푹 빼면 안 되고, 그 저게 좀 뒤에 조금 이렇게 꺾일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런 거 근데 거의 안 써요. 일 년에 뭐 한 번, 한 번도 안 쓸 때도 있어요. 이 니퍼 작업은. 그리고 달려 있는 거니까 저기 하고, 음, 뭐 다른 건 다 똑같습니다. 장비는 이쪽에 이제 콘솔 박스 이런 식으로 있고, 여기 또 뒤에 통풍구 이런 식으로. 다음에 이게 시야각. 제가 그 디디백 리뷰하면서 뭔가 모르게 답답하다 했는데, 확실히 지금 이 차 또 이렇게 왔는데 편해요. <clears throat> 이게 넓어. 제가 보니까 이쪽과 이쪽 그 공간 이게, 이게 훨씬 더 넓은 것 같아요. 시야각은. 이게 지금 옆, 옆, 옆에 창문만 이 정도거든요. 다음에 앞에 문도 이렇고.
확실히 답답함은 없습니다. 이게 진짜. 자, 제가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시동 걸 때는 키를 일단 이게 일단 들어간 거고, 이 상태에서 승용차 시동 걸듯이 우측으로 이렇게 돌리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 이제 파킹 브레이크 불이 들어오죠. 파킹 브레이크가 잡, 잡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이런, 여기 보시면 이 상태에서는 동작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저 파킹 브레이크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사람 이게 차에서 타고 내리고 할 때 이 파킹 브레이크를 안, 장, 안 걸어 놓고 내리다가 이걸 톡 건들 수도 있어요. 특히 겨울 같은 때, 점퍼 두꺼운 거 파커 같은 거 입었을 때, 그러면은 저게 안 걸려 있으면 차가 움직여요. 앞으로 가버려요. 뭐 뒤로도 마찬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 파킹 브레이크는 몸에 진짜 습관화가 되어야 합니다. 진짜 작동 아무것도 안 돼요. 파킹 브레이크가 걸려 있으면은, 자, 이쪽으로 오면은 차가 안 가잖아요. 이건 이제 삽 부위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원래 파킹 브레이크를 잡고 이걸 같이 눌러놔야 돼요. 여기 보면은 눌렀잖아요. 안 되죠. 요. 아까는 움직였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가 거의 이쪽으로 타고 내리고 하고, 또 이건 그래봐야 까딱 건드려도, 자, 다, 제가 다시 풀을게요. 뭐 이렇게 까딱 건드려도 세게 건들지 않는 이상은 그렇게 크게 작동을 않거든요. 그래도 이제 원래는 참 초보들한테는 이것까지 잠그라고 그래요. 같이 이렇게. 그리고 풀을 때도 같이 이렇게. 근데 이거 하나만이라도 이건 진짜 습관화해야 돼요. 그거 꼭 알아주셔야 되고, 그리고 이 차는 후방 카메라가 없이 나온 차예요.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그 사제, 사제로 이 설치를 한 거예요. 이 후방 카메라. 이제 뒤에 저기 탑 밑에 뒤쪽에 카메라가 있습니다. 있고, 이제 요즘 나오는 차는 아까 제가 말했지만 여기에 이마, 이만하게 모니터가 있어 가지고 다 자동으로 다 돼요. 전후진할 때, 전진할 때도 카메라가 나오고 뒤에 후진할 때도 나오고. 제가 왜 저기 아까 시동을 걸고 설명드린다고 한 게 뭐냐면은, 여기 계기판 보시면 숫자 이십, 이십이 써 있, 이십, 이십사가 써 있죠.
써 있는데 이십은 전진이에요. 전진. 예, 이 점 영, 이십이 아니라 이 점 영. 다음에 이 점 사는 후진 속도. 이건 전진 속도. 이 토끼를 혹시 엔진 소리 제가 알피엠 한 중간 정도 올렸거든요. 이렇게 해도 속도 여기에는 영향이 하나도 없어요. 이 샵 이런 동작만 좀 빨라지는 거지. 저 보시면은 이런 동작만 빨라지는 거지 속도하고는 아무 영향이 없어요. 자, 이십 정도면은 시끄러우니까 알피엠 줄이고, 어느 정도 속도냐면은 굉장히 빠른 속도예요. 여기서 이제 이 조그 셔틀 요걸 이렇게 밀면은 속도가 더 올라가는 거예요. 앞으로 밀면은. 자, 제가 몇 번 밀었더니 이십팔, 삼십이가 됐잖아요. 제가 최대까지 올려볼게요. 몇 가지 올라가나. 자, 삼 점 이, 삼 점 오네요. 그러니까 전진 최고 속도가 삼 점 이, 후진 최고 속도가 삼 점 오. 이 정도가 어느 정도 빠르기냐면은 그냥 이렇게 승용차나 그런 걸로 봐서는 시속 한 십 킬로미터 그 정도인데, 이 장비는 뭐 진짜 따다다다다다 하고 갑니다, 진짜. 이렇게 쓸 일은 거의 없고, 자, 여기서 제가 이제 이 버튼을 이쪽 반대로 이제 뒤로 당기면은, 자, 땡, 제가 당기면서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어떻게 가냐면, 이거 꺾이죠. 이 점 일, 이 점 이. 우리 평균 작업하는 게 한 십삼, 십사, 좀 빨리 할 때는 십오. 이게 전진을, 이게 일 점 오. 후진은 동작이 더 빠르기 때문에 후진도 이걸 같이 중립 상태에서 놓으면은 이게 같이 움직여. 이거 조정할 때는 기어를 전진을 놓아요. 자, 놓고 잘 보세요. 일 점 오, 일 점 팔. 이게 자, 일 점 오, 그러니까 전진만 움직, 숫자가 조정이 되고 속도가 후진은 그대로 있죠. 일 점 팔은 내가 전진을 걸었기 때문에 전진만 지금 내가 이거 조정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전진 이렇게 일, 내가 작업하기 전에 아, 그래 일 점 사 정도 놓고 작업해야겠다. 후진 한 십오 정도 놔야겠다 하면은 여기 지금 이게 전진 걸린 상태잖아. 그럼 중립 후진 걸고 맞추면 돼요. 이제 보면은 일 점 사는 고정으로 있어요. 이제 일 점 팔만 움직여요. 자, 이 점 사가 되고 이건 빨리 하는 거고 이건 낮게 하는 거고 일 점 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작업을 맞춰 나가시면 돼요. 이게 또 이제 <clears throat> 토사를 푸싱 작업하면서 밀고 가면서도 동작 차가 움직이면서 흙을 밀고 가면서도 이 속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이제 이건 조금 이제 습관이 되면은 요령껏 뭐 하는 거니까. 그리고 저기 앵글 제가 꺾, 꺾었을 때 그걸 다시 한번 보여드리려고 제가 시동을 건 거거든요. 자, 이게 앵글 조그 버튼이라고 했잖아요. 자, 일단 삽을 들어볼게요. 저 올라갔죠, 이렇게. 자, 내려갔고. 일단 틸트, 틸트도 어차피 아시는 거니까 저기 하고 틸트. 자, 이쪽으로 꺾으면은 사방 잘 보세요. 어, 어느 정도 가는가? 많이는 안 내려가요. 자, 이쪽으로. 자, 안쪽으로 꺾으면은 삽이 올라오죠. 대신에 이, 이쪽이 내려가 있잖아요. 자, 다시 제가 중립으로 놨어요. 이제 앵글 보여드리려고. 앵글은 자, 이쪽 이 슈판과 바퀴와 저쪽 삽 끝날 보세요. 제가 안쪽으로 당길게요. 앵글을. 조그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와요. 안쪽으로. 여기까지 와요. 반대로 이쪽 편은 이렇게 벌어져 있죠, 지금. 자, 반대로 이제 바깥쪽으로 밀을게요. 뭐 앵글이 이게 중립 상태. 중간에 멈춰도 돼요. 딱딱 멈추면 그 자리에서 딱딱 쓰는 거예요. 자, 이렇게 오고요. 제가 이제 중립으로 맞춘다 생각하고, 자, 이제 바닥에 놓고 한다 생각하고 해볼게요. 일단은 이쪽으로 제가 꺾어볼게요. 자, 이렇게 꺾고 삽을 바닥에다 맞췄어. 그리고 일단은 시동을 끄겠습니다. 자, 시동을 끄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나, 나와가지고 아까 그 앵글 제가 꺾어 놓은 그대로 섰는데, 자, 정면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정면 모습이에요. 정면 이렇게 딱 보면은 지금 이쪽은 이쪽으로 튀어나와 있고 이쪽은 이쪽으로 돼 있죠. 이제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삽이, 그리고 실린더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이게 앵글 실린더라고 있잖아요. 이건 쑥 들어와 있죠. 저쪽은 실린더가 나가 있고, 이게 저쪽에서 이렇게 밀은 거지. 이게 이제 뭐냐면은 작업할 때 이렇게 밀고 가면은 토사라 뭐 골재 이런 걸 밀고 가면은 이 잔토가 이쪽으로 모이, 모이면서 와요. 흙이 이쪽으로, 이 끝날로 이렇게 보면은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게 자, 이 앵글이, 앵글을 쓰면은 뭐 차가 망가진다 뭐 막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특히 옛날 좀 나이 많으신 분들 그리고 요즘 젊은 사람들이 잘못 배운 사람들이 그러는데, 이 차는 앵글 차예요. 이렇게 작업을 하라고 만들어 놓은 차야.
이 앵글만 잘 사용해서 작업을 하면은 진짜 한 최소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작업 능률이 올라가요. 제가 막 도자 막 십 년 이상 이게 앵글차 탄 사람들도 앵글을 쓸 줄을 잘 몰라. 수평 잡을 때나 마지막 평탄을, 평탄 칠 때나 이제 한쪽 깨끗이 하려고 앵글 잡고 그런 사람은 봤는데, 저 같은 경우는 처음 막 푸싱 작업 할 때도 앵글 작업을 같이 하거든요. 진짜 이 앵글 이거 쓰는 걸 처음부터 몸에 습관화 들이고, 그래야 또 이 앵글을 썼을 때 앵글 작업을 할 때 차가 무리가 안 가는 걸 몸에 습득을 해요. 이게 몸에 익히라는 거지. 참, 내가 그 얘기를 한번 들었는데 좀 안타깝더라고. 아니, 쓰라고 만들어 놓은 차를 이게 뭐 망가질까봐 겁난다, 겁, 뭐 겁나가지고 안 쓴다는 게 그게 말이 돼요? 그게 그건 옛날 차들이 그랬지. 응? 삼성 육 피나 그런 차들. 삼성 육 피는 지금도 앵글 잘못 쓰면은 좀 후레무가 좀 꺾이고 그럴 때도 있어요. 있기는 실리나도 나가고. 근데 절대 안 그래요, 요즘 차들은. 그러니까 혹시 초보분들 계시면은 이 앵글 쓰는 걸 첫 번째로 배워야 돼요. 앵글 쓰는 거. 이 삽 뭐 위에, 위아래 내려가지고 수평 맞추고 그것보다 앵글 쓰는 걸 배우면은 일이 진짜 한결, 한결 빠릅니다, 진짜. 자, 이제 어느 정도 뭐 설명드린 것 같은데, 어, 제가 나중에 꼭 작업 전, 운행하기 전 점검사항, 필수 점검사항들이 있어요. 이제 그런 부분이나 그리고 각 부위별 명칭들 해가지고 어, 시간이 나면은 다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그때. 아무튼 이게 Caterpillar D five K라는 거 아시면 될 것 같고, D three K, D four K, D five K, D six K 다 똑같습니다. 크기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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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는 거예요. 조정 방법 똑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만 숙지하시면 돼요. 하나만. 자, 오늘 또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희 동해랑은 오늘 <laughs> 오늘 좀 감기기가 있어 가지고 원래 <coughs> 안 찍을까 했는데 제가 다음 주부터는 좀 바쁠 것 같아 가지고 오늘 나왔습니다. 아무튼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